다초점 렌즈가 이렇게 좋은 거면 단초점은 굳이 왜 있지? 안 좋은 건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다초점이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사실 단초점 렌즈가 오히려 더 좋은 경우도 있어요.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는 단초점 렌즈도 오히려 다초점보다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리어 서울안과의 대표원장 임태형입니다. 오늘 주제는 다초점 인공수정체가 아니라 <laughs> 단초점 인공수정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단초점 렌즈가 좋은 경우는 언제인지, 또 어떤 종류가 있는지, 그리고 제가 추천해드린 렌즈는 어떤 건지 알기 쉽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다초점, 그러니까 초점이 여러 개 있는 다초점 렌즈는 쉽게 말씀드려서 이렇게 멀티태스킹이 가능한 렌즈예요. 그래서 가까운 거, 중간 거리, 먼 거리를 한 번에 이제 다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그래서 우리가 가까이 핸드폰을 보다가 먼데 TV를 보거나 아니면 저 멀리서 누가 오신다 그래서 뭔가를 보게 되면 다 보이는 거죠. 그런데 이제 반면에 단초점은 이제 한 가지 초점만 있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보기에 집중되어 있는 전문가 타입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근거리든 먼 거리든 초점을 딱 한 곳에만 맞춰주거든요. 하지만 꼭 이게 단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사실 한 가지 일을 특출나게 잘하는 게 에이 다른 건 다 못하네 이렇게 생각하진 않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는 단초점 렌즈도 오히려 다초점보다 선명한 시야를 제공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현실적인 이유입니다. 다초점 렌즈는 여러 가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만큼 가격이 비싸거든요. 병원마다도 다르고 또 렌즈별로도 다르긴 하겠지만 보통 한쪽 눈 기준으로 그래도 몇백만 원씩 하죠. 반면에 단초점 렌즈는 양쪽에서 아마 50만 원이 다 채 안 될 겁니다. 이거는 이제 의료보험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환자분들이 지불하시는 비용은 비교가 안 될 만큼 합리적인 가격으로 수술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저번 영상에도 소개해드렸듯이 다초점 렌즈 종류 되게 많죠. 근데 단초점 렌즈는 어떨까요? 다 똑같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수술이랑 인공수정체가 점점 발전을 하고 있다 보니까 최근에는 옛날보다 더 기능이 업그레이드된 단초점 렌즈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고요. 일단 첫 번째는 알콘에서 나온 이제 클라레온 단초점 인공수정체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비교적 최근에 나왔고요. 일단은 재질이 좀 개선이 돼서 좀 더 영구적으로 투명도를 유지할 수 있는 게 제일 장점이고요. 그리고 유해 광선을 좀 더 차단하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망막이 좀 안 좋으신 분이거나 고령의 분들에게는 좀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짜이스 렌즈죠, 루시아. 근데 요거가 아마 작년에 우리나라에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신상이죠. 얘의 장점은 얘 역시도 이제 재질은 좋고 눈 안에 튼튼하게 고정이 되는 게 딱 느껴집니다. 수술할 때 넣어보면요. 그래서 이게 혹시 나중에 다치거나 나이가 들어서 조직이 약해지더라도 중심을 잘 잡겠구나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좀 튼튼하고요. 또 이게 의외의 장점이 있는데 이게 볼 수 있는 범위가 좀 더 넓어졌어요. 단초점 렌즈라는 게 딱 초점이 한 개잖아요. 먼데 먼데 딱 한 군데인데 얘는 먼데 보이고 약간 중간거리 시력도 조금 더 그 전에 전 시대의 단초점 렌즈들보다는 좋아졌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 단초점 렌즈가 있는데 이걸 이렇게 다 <laughs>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저희 병원에 오시면 이 두 가지 외에도 한두 가지 더 좋은 렌즈를 추천을 해드리고 또 여러 고객분들이 직접 선택할 수도 있으니까요. 혹시 단초점 백내장 수술을 생각하고 계시다면 저희 병원에 오셔서 한번 진료를 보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제가 지금까지 인공수정체 시리즈를 다초점으로 준비해 왔었는데 사실 다초점만이 정답이 아니라는 거 이제는 조금 알아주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본인 생활 환경이나 나이 그리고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시는 게 정답이죠. 그거는 일단 오셔서 진료를 보시고 충분히 상담을 받아보시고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클리어 서울안과의 대표원장 임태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